Do you guys eat also koala? 속상해. 2년치 간접 훈련 중. 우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hello. 안녕. 우와, 공기. 우와. 그냥 길에서 팔아요. 빨래 하네요. 우와. 진짜 이거 시간 여행 온 것 같습니다. 올라간대요.
아, 트레킹인가 봐.
아, 이번에는 약간 트레킹 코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화장실 너무너무너무 가고 싶습니다.
야외 화장실이에요.
통통통 할 때마다 힘들었어요. 방금 맥주 너무 많이 마셨나봐. 약간 1950년대 한국 이런 데 들어와 있는 것 같지 않아? 지금 이거 5D야, 5D.
아, 궁둥이 아파 죽을 것 같네, 진짜. 나 오늘도 앓는다 보니까.
아, 진짜 좋다. 와. 야호! 왜 no echo지? 왜, why they don't have echo?
There's a mountain here. You in the top.
아.
If you're in the middle, it's like that.
Yeah.
아, 너무 낮아서.
아, really? 아, 여기가 top이기 때문에 울리는 나무가 없어서 그렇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전망대입니다.
재밌어.
너무 좋죠?
해줘. 풀렸어요.
한국이었으면 여기 사진 못 찍겠어.
풀렸어. 아, 한국이면 사진 못 찍지.
절대 못 찍겠지. 여기가 photo spot.
야.
And dog.
야. <laughs> 약간 생명줄 같은 거야.
기니피그를 호주에서 먹는데요. 캥거루도 먹고.
코알라도 먹어? 코알라 안 먹지 않을까?
코알라. Do you guys eat also koala? No, no, no.
No, I don't think. 나 원숭이 골요리도 먹어봤는데.
코알라는 안 먹어. 너 되게 신기한 거 많이 먹어봤다. 제가 들었는데 그 살아있는 원숭이를 밑에 테이블에 고정시키고 연대. 그래서 북이 달려있대, 테이블에. 그래서 얘가 침 치면 애가 시끄러우니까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싱싱한 걸 의미한다는 거라더라고. 살아있으니까. 그러니까 열어도 살아있대.
You cannot stand here with just only us.
그래서 그때 고를 파먹는 게 제일
아, 나 무슨
We're so very different.
신선한.
수프처럼 만들어준 거 보고.
나 <laughs> 저 화장실이요. <laughs> 칸도 없고 물 내리는 것도 없어요. 복근의 힘으로 사는 겁니다.
아, 여름에 오면 좋겠다. 와, 물 진짜 깨끗하지 않아? 왜 수영하고 싶다. <laughs> 우와. 근데 생각보다 안 추운 것 같아. 별로 생각보다 안 찬데. 우와, 재밌겠다. 오, 부럽습니다. 수영하고 싶어요. 나도 여기서 다이빙 해보고 싶다. 속상해.
못 들어가서?
못 들어가서. 엄청 재밌겠죠? 저도 연부돈만 있으면 뛸 건데 오토바이 갔다 와야 돼가지고. 무조건 옷 챙겨오세요, 오시는 분들. 진짜 내가 남자였으면 좋겠다. 그냥 팬티만 입고 뛰게. 알았으면은. 다이빙 못하는 마음을 망고 스무디로 달래봅니다. Good, good. 완전 맛있네. 이 스무디 얼마야?
40만 원. 2,000원.
2,000원. 아, 쫀다. 이렇게 옆에는 바처럼, 노천바처럼 막 이렇게 있을 수 있고. 봐봐요, 모자 같지 않아?
어.
<laughs> 이게 아니, 머리 쓰는 곳이 있다니까. 이제 오늘 일정 끝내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시골이라서 여기는 뭐 보면은 길에 전등 같은 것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해지면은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순식간에 해가 지고 있는 것 같네요. 엄청 시골에 있는 숙소인 것 같아요. 약간 낚시터 느낌? 아, 우리 숙소인가 보다. Here? Wow. 여기가 묵을 숙소인 것 같아요. 베트남 느낌 물씬 납니다. 운치가 있어요. Can I see? <laughs>
근데 여기 좀 많다.
괜찮은데?
12명 자는 거네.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데? 저희는 오늘 여기 묵을 거예요.
이 불 다 킨 거가 우리.
불이 너무 어두워.
이거 다 킨 거 같은데?
오, view가 좋은데? 우와. 우와. 너무 좋은데? 야, 너무 좋은데? 우리 캠프파이어에? Swimming pool?
No, this is for keeping fish.
아. <laughs> 좋죠. 예. 와, 너무 좋아. 캠파이어입니다. 캠파이어.
예뻐요.
Hi. 야, 너무 귀여운데.
염소예요.
미쳤다. 이마 모자 쓴 거야?
염소야.
숙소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엄청 만족하는 하루입니다. 어땠어?
아, 너무 좋았어요.
어떤 게 끝이야?
아, 염소가.
진짜 평생 경험하기 힘든 real 베트남.
Yes.
불망합니다. 우리 숙소에 캠파이어도 있고 너무 좋아요. 나는 선생님입니다.
Oh.
난 백수라고 말해줘.
<laughs> 야, 제일 부자다. 진짜 열로다.
어. 그러니까 나 백수라고 해봐. 뭐 어떤 반응이지?
<laughs>
나는 백수입니다. 된다.
아,
어, 똑같대 그냥.
제일 부러운 직업이죠.
아니다. 난 내 폰을 찍었다. I don't have a stable job. I do anything that makes money.
괜찮아요. 우린 아직 젊으니까.
희망적이다 아주 진짜.
Đủ hết rồi. Any party we have the Vietnamese style before we drink. So the firstly I say anh em ơi. You guys say ơi. And then yes, and then repeat after me.
아,
Okay, you got it?
야.
Are you ready?
Yes.
Are you ready?
Yes.
Anh em ơi!
Hey.
1, 2, 3, vô!
1, 2, 3,
2, 3, vô!
2, 3,
2, 3, uống!
2, 3,
So enjoy, bon appetit!
So what's the name of drink?
We call the rượu ngô.
쟁몽.
Yes, the local wine, the corn wine. Yeah.
아,
Cold wine.
Yeah.
약간 우리나라 소주 같은 거네. Kind of 보드카처럼.
그래서 아까 계속 소주라고 했어요.
Chắc chắn rồi.
어, 걔가 내한테 왔어. 물 가져와서 좀 먹어 싶다.
Maybe the next thing.
와.
<laughs> Yeah.
와. 와.
Yeah, you are 뭐예? 오케이, 오케이.
Can I say something in this part?
Yes.
아나모이? 네. 하이 빠조? 뭐야 빠조? 하이 빠조! 하이 빠 오! Enjoy your life! Enjoy your life!
귀엽다, 귀엽다.
빠조!
아, 우리의 리더 온 테이블에 술 다 채워주고 다닙니다, 지금. 한국이랑 문화가 똑같아요.
Yeah.
여기가 가라오케 같더라.
아, 너무 재밌어. 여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다.
지금 가라오케 할 거라고 다 모였어요. 여기 모닥불에 모였어요.
여기 가라오케도 있어요.
너무 좋아요.
Oh, sorry.
하장루프투어 다 좋은데 간접 훈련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2년치 간접 훈련 중.
너무 힘듭니다.
Cuộc sống đôi khi khó khăn hơn chúng ta nghĩ.
담배를 너무 많이 폈어요.
Bạn cần bất
얘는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